오늘 주제는 지금 살고 있는 집보다 더 좋은 집에 살고 싶다면 이 주택은 필수, 삼 주택은 선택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물론 지금 살고 있는 집은 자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. 일 주택은 물가상승 방어와 주거 안정 차원에서 필요한데 무주택자를 집을 사라고 설득하는 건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다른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일 주택은 그렇다고 치고 저는 왜 이 주택까지 필수라고 하는 걸까요? 일단 지금보다 더 좋은 집을 사려면 우선 지금 가지고 있는 집을 팔고 그 돈으로 더 좋은 집을 사야 되는데, 그림과 같이 삼억짜리 아파트에 살다가 사억짜리 아파트로 이사가려면 대출을 포함해서 일억을 더 마련하면 됩니다. 그렇게 이, 삼 년 동안 일억을 부지런히 모으면 될 줄 알았는데 시간이 흐를수록 상황이 달라집니다. 이 년이 지나니까 우리 집은 일억이 올라서 좋긴 한데 사고 싶은 집은 이억이 올라서 필요한 돈이 이억으로 늘어난 겁니다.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아시겠죠? 지금 집도 일반적으로 대출을 끼고 힘들게 샀지 여유롭게 산 집은 아닐 겁니다. 그런데 더 좋은 집으로 이사가려고 하니 보통 수준의 근로소득으로는 자산 상승 속도를 따라갈 수 없는 것이죠. 근로소득이 늘어나는 속도가 자산 상승 속도보다 느리다는 것이 문제의 근원입니다. 이 문제의 해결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? 근로소득을 빠르게 늘리면 되는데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일이고, 자산 상승 속도를 떨어뜨리면 되는데 그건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. 근로소득을 늘리기 어렵고 자산 상승 속도도 내가 조정할 수 없다면 남은 방법은 하나뿐입니다. 가진 돈으로 최대한 자산 규모를 늘리는 겁니다. 자산 규모를 최대한 늘린다는 의미가 뭔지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순자산이 삼억이 있다고 가정하고 여러 가지 상황을 예로 들어서 총 자산 규모가 어떻게 늘어나는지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상황은 가진 돈 삼억으로 삼억짜리 전세를 사는 경우입니다. 이 경우에 총 자산 규모는 삼억이 아니고 빵원이 됩니다. 자산이라는 것은 내 이름으로 소유하고 있고 가치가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것을 뜻한다면 전세금은 자산이 아닌 겁니다. 이번에는 삼억 중에 이억으로 이억짜리 전세에 살면서 남은 일억으로 삼억짜리 아파트를 갭투자한 상황입니다. 이 경우에 내가 살고 있는 전셋집의 전세금은 자산이 아니지만 내 명의로 된 삼억짜리 갭투자한 집은 자산이기 때문에 총 자산 규모는 삼억이 됩니다. 여기서 다른 사람의 전세금을 내 자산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다음 상황은 가진 돈 삼억에 대출 일억을 받아서 자가에 실거주하는 경우입니다. 이 경우에 사억짜리 가치의 집을 내 이름으로 소유했기 때문에 총 자산 규모는 사억이 됩니다. 여기서는 은행에서 가져온 대출금 일억도 내 자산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다음은 가진 돈 이억에 대출 일억을 받아서 자가에 실거주하면서 남은 돈 일억으로 삼억짜리 집을 갭투자한 경우입니다. 이 경우에는 대출금 일억과 전세금 이억이 내 자산이 돼서 총 자산 규모가 육억이 됩니다. 점점 총 자산 규모가 늘어나는 게 보이시나요? 자산 규모를 좀 더 늘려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앞으로 실거주했던 삼억 정도 집이면 보증금 오천에 월세 오십만 원으로 살 수 있으니 같은 집을 월세로 살고 남는 돈 이억 오천으로 칠억짜리 집을 갭투자한다면 총 자산 규모가 칠억이 됩니다.
같은 돈 삼억으로도 이렇게 다양한 포지션이 있고 확보할 수 있는 자산 규모가 다 다릅니다. 자산은 비율로 불어나기 때문에 자산이 삼억일 때보다 자산이 육억일 때 두 배 또는 그 이상으로 빨리 돈이 불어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내 현금을 자산을 확보하는 데 사용하고 대출이나 전세금으로 레버리지를 써서 자산 규모를 늘려가는 것이 근로소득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지금 집보다 더 좋은 집으로 이사가려면 지금 집을 포함해서 다른 집을 하나 더 사서 자산 규모를 키워야 됩니다. 굳이 다주택을 보유하지 않더라도 계속 두 채씩 불려나가면 시간이 걸려도 점점 상위 입지로 진입하는 게 가능한데, 여기서 꼭 알아야 하는 세법이 일시적 이주택 비과세입니다. 일시적 이주택을 설명하기 전에 주택 거래 과정에서 발생하는 세금 종류를 먼저 보면, 처음에 집을 살 때 취득세가 나오고 보유하면 매년 재산세가 나오고 팔 때는 양도 차익에 대한 양도세가 나옵니다. 그런데 지금 집을 팔 때 양도세가 많이 나오면 지금 집보다 더 싼 집으로 이사갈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일 주택은 구억 원까지 양도세가 비과세가 되고 규제지역에서도 실거주 이 년을 하면 가능합니다. 주택이 하나일 때는 그런데 주택 두 개를 계속 굴리고 싶다면 일시적 이 주택을 사용하면 쉽게 가능합니다. 일시적 이 주택 조건을 만족시키면 두 채를 가지고 있어도 이전에 산 집에 대한 양도세가 비과세가 됩니다. 그 조건을 보자면 기존 집을 사고 최소 일 년이 지난 뒤에 새 집을 사야 되고 기존 집은 이 년 이상 보유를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지금 집을 두 채를 가지고 있어도 새 집을 산 순간부터 기존 집을 삼 년 안에만 팔면 세금을 한 푼도 안 내도 됩니다. 이 세법을 이용하면 삼 년 이내에만 기존 집을 팔면 되니까 이 빨간색으로 표시한 삼 년 동안은 주택 두 개로 자산을 불리면서 세금도 안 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기존 집을 팔고 또 다른 집을 사서 일시적 이주택을 계속 사용하면 점점 상위 입지로 진입하는 것이 가능했었는데 이제는 이게 안 됩니다. 규제지역인 경우에는 이 세법이 강화돼서 기존 집은 이 년 이상 실거주를 해야 되고 새 집을 사면 일 년 이내에 기존 집을 팔고 일 년 이내에 새 집으로 들어가서 살아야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이제는 두 채를 동시에 보유할 수 없게 돼버렸죠. 그래서 일시적 이주택은 이제 자산 규모를 늘리는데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. 이렇게 일시적 이주택이 무용지물이 돼버렸지만 더 좋은 집을 사고 싶다면 이 주택을 소유하는 걸 포기하면 안 되고 이제 비과세를 포기하면 됩니다. 세금을 더 내니까 자산이 늘어난 속도는 기존보다 줄지만 일 주택을 유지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. 이 주택 이상을 유지하되 기존과는 다른 전략을 쓰면 됩니다. 이제는 일시적 이 주택이 될 때와 같이 퐁당퐁당식으로 집을 바꿔가는 것이 아니라 가진 돈으로 최대한 똘똘한 채를 사서 그 집을 본진으로 삼고 자산 증식을 위해서 이 주택이든 삼 주택이든 확장을 하는 방식을 써야 됩니다. 본진으로 삼을 똘똘한 한 채는 십 년은 팔지 않고 계속 들고 간다는 마음으로 골라야 되는데, 그렇다고 해도 최근에 너무 많이 오른 곳은 피하고 가진 돈에 비해서 무리해서 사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너무 많이 오르지 않은 곳 중에서 내 예산에 맞는 최대한 좋은 집을 본진으로 삼으면 되는데, 본진은 어차피 팔지 않을 거기 때문에 양도세가 높은 규제지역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리고 자산 규모를 최대한 늘리려면 내가 직접 들어가서 사는 것보다는 지금은 내 돈 주고 못 살아도 똘똘한 집을 전세 끼고 사놓는 게 좋겠죠. 지금은 못 살아도 나중에 돈을 벌어서 들어간다는 마음으로 미리 찜을 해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본진으로 삼을 첫 번째 집을 마련했으면 이제 확장할 집을 생각해 봅시다. 본진은 어차피 팔지 않을 거지만 확장은 나중에 팔아서 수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세금 계산이 제일 중요한데 중요한 몇 가지를 정리해 봅시다. 먼저 취득세를 보면 규제지역에서는 두 번째 주택부터 팔 퍼센트로 확 올라가지만 비규제지역은 일에서 사 퍼센트의 기본 세율을 적용합니다. 그리고 규제지역 세 번째 주택은 십이 퍼센트로 엄청나게 높은데 비규제지역은 팔 퍼센트입니다. 취득 단계부터 세금을 높여서 수요를 조여놓긴 했는데 비규제지역은 상대적으로 좀 더 느슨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종부세를 보면 규제지역은 이 주택만 돼도 종부세율이 많이 증가하지만 비규제지역은 약간 증가합니다. 삼 주택부터는 지역에 상관없이 종부세율이 많이 증가합니다. 총 자산 규모가 커져서 종부세를 내야 될 정도라면 계산을 확실히 하고 투자를 해야겠죠. 마지막으로 양도세인데 이 부분에서 규제지역과 비규제지역이 크게 차이가 납니다. 규제지역은 이 주택만 돼도 나중에 팔 때 양도세율이 이십 퍼센트가 더해지고 삼 주택은 삼십 퍼센트가 더해지는데 이게 굉장히 큰 금액입니다. 규제지역 삼 주택이면 양도 차익에 따라 다르지만 팔십 퍼센트대의 양도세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비규제지역은 몇 채가 됐든 모두 기본세율이기 때문에 규제지역에 비해 굉장한 혜택처럼 느껴집니다. 그래서 두 번째 주택부터는 취득세, 종부세, 양도세 계산을 미리 해서 부담스럽지 않은지 매입하기 전에 미리 따져봐야 되는데 확실히 비규제지역이 훨씬 유리한 점이 많습니다. 그래서 두 번째까지는 규제지역으로 한다고 해도 길게 가져갈 게 아니라면 세 번째부터는 비규제지역으로 하는 게 더 좋겠죠. 그래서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지금 가진 집보다 더 좋은 집을 사기 위해서는 총 자산 규모를 더 늘려서 근로소득의 한계를 넘어야 되는데, 그렇게 하기 위해서 팔지 않을 똘똘한 한 채를 본진으로 삼고 시세 차익을 위한 확장용 주택을 세금을 고려해서 사야 됩니다. 이렇게 하면 규제가 없던 시절보다는 느릴 수 있어도 포기하고 나아가지 않는 것보다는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. 부디 더 좋은 집에 사는 걸 포기하지 마시고 본진이나 확장을 어디로 할지 제 채널 컨텐츠를 참고하셔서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힘내서 올리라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